혼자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오늘 매일 할 거예요.
네, 오늘 플레이도우 오늘 만들 거예요. 밀가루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늘 밀가루 플레이도우 만들 거니까 엄마 밀가루 주세요.
네. 어?
밀가루 주세요.
이거요?
네.
여기요.
오늘은 밀가루가 필요합니다.
여기요.
이거는 cream of tartar. 이거 없으신 분은 식초로 하셔도 돼요.
나요?
그리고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필요하고요.
나요?
Cream of tartar. 오일 주세요. 오일, cooking oil이에요.
여기요.
그리고 food coloring이 필요합니다.
야. 아직부터
오늘 무슨 색깔 할까요?
난 깨워.
Yellow 할 거예요?
뭐, 내가 잘랐었어.
Yellow. Yellow. Yellow 별로 없는데 다 넣어보자. 색깔 나오나?
뭐야?
자, 여기다가 밀가루 한 컵 넣어줍니다.
많이 많이 이거 안 돼요.
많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딱 한 컵만 넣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한 컵 넣었고요. 그 다음에 식용유 티스푼으로
언니 아실 거예요, 저요.
한 스푼,
우리 엄마,
두 스푼,
언니가 아실 거예요, 저.
응, 언니가 감기가 걸려서 콧물이 많이 나네요. 세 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요.
이것도 넣을까요?
내가 안 돼요?
식용색소를 넣어주세요. Food coloring. 언니가 똑똑똑 떨어뜨려주세요. 많이 넣어주세요. 어구 잘하네.
저기요.
됐다.
오네요?
없네요. 오늘 다 썼네요. 그리고 cream of tartar를 넣어주세요.
내가 안 돼요?
엄마가 이거 해주면 언니가 넣으세요. 자, cream of tartar 티스푼으로 2개 넣어줄게요.
엄마.
자, 언니가 넣어. 똥. 어구 잘했네요.
왜?
그 다음에 마지막이 아니고. 자, 소금을 3스푼 넣어줄게요.
저기요. 저기요.
둘,
여기 나가 맞아요.
세 스푼 넣어줄게요. 그러고 이제 뜨거운 물 펄펄 끓어야 돼요. 그러니까 애들이랑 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어머니랑 아버지께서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뜨거운 물 부어줄게요. 반 컵만 넣어주세요.
너무 뜨거워요.
네, 조심해야 돼요.
물 너무 뜨거워요.
반 컵만 넣어주세요.
뭐야?
자, 이건 엄마랑 시온이랑 같이 해야 돼요. 뜨거워서.
왜요?
너무 뜨거우니까 디니깐요.
문이요?
네, 언니요. 엄마가 해줘?
자주.
엄마가 해줄게.
엄마 꾹게 해줘, 엄마. 아이고.
계속 저어주시면 요런 텍스처가 나와요. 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되면 이제 손으로 쪼물쪼물 해주시면 돼요.
손이 좀 자고 올게요. 손이 좀 자고.
우리는 손을 닦고 오면 돼요. 수건으로 말리고 오세요.
네? 왜요?
뭉치면 이렇게 돼요. 그럼 계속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다 뭉칠 때까지. Cream of tartar 없으신 분은 식초 티스푼으로 2스푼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건 밀가루로 만들어서 애들이 먹어도 배탈 날 일도 없고 되게 좋아요. 제가 그냥 플레이도도 사봤는데 그건 냄새가 나고 좀 뭐가 들었는지도 모르고 무슨 케미컬이 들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만들어줘요. 시온이 거는. 이렇게 점점점 노란색 색깔이 나고 있네요. 너무 좀 찐득하다 싶으면 밀가루 조금만 더 넣어주시고 이렇게 뭉쳐주시면 돼요.
좀 나고 왔습니다.
손 닦고 왔어요, 우리 시온이? 수건으로 말리고 왔어요?
네.
알았어요.
보여줘봐.
와, 언니랑 엄마가 만든 플레이도우가 다 되었네요.
엄마, 내가 누가 내
색깔 또 있죠? 이건 어제 제가 시온이랑 같이 만든 녹색 플레이도우예요.
뭐,
이게 두 개 있어요. 하나 노란색, 하나는 녹색.
나 이거 할래요.
이거 다 놀고 냉장고에 일주일에 랩 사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일주일밖에 못 가요. 일주일 지나고 다시 만들고 하면 돼요.
왜요?
자, 이제 만든 플레이도우로 가지고 놀아볼까요? 뭐 만들까? 막 뱀 만들까?
<laughs>
언니 뭐 만들 거야?
언니는 피자 맞을 거야.
응, 언니 피자 만들어봐. 이것도 뱀 만들어볼까?
나도 뱀 맞을래. 네. 엄마, 왜?
자, 너무 뜨거워서 아직도 끈적거리나 보다. 이건 끈적 안 거리는데.
응. 나도 이거 해도 돼?
뱀이다!
<laughs>
동그라미 만들어볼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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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눈사람 만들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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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사람.
눈사람, 눈사람.
아, 언니랑 엄마 눈사람이다. 따단.
아, 야, 야.
언니 뭐 만들 거야 또?
난 딴 거.
상어 만들 거야?
어,
응, 상어 만들어봐.
응, 어,
녹색 상어 만들어볼까? 녹색 상어 만들어봐, 언니가.
엄마가.
엄마가 만들어?
어.
상어를 어떻게 만드나?
어떻게 해줘, 장우가? 뽀뽀뽀뽀뽀뽀. 엄마, 이거는 안 지정이죠, 에?
응, 이건 방금 만들어서 그래. 좀 식어야 돼.
왜?
엄마는 찐득 안 거리는데? 봐봐. 언니가 손 씻고 와서 손을 똑바로 안 닦아서 그런가 보다.
어? 뭐, 엄마, 나 봐봐.
응, 상어 만들어 볼게요.
엄마, 나 장어 만들어야지.
그건 시온이 상어야?
어.
상어가 되게 크게 생겼네.
이거 언니 장어. 야.
상어. 상어같이 생겼나? 디디 디디 디디.
아구야. 아이고. 뚠뚠 뚠뚠 뚠뚠.
자, 엄마는 이제 피자 만들어 볼까요?
나도 피자 만들어야 해요.
엄마도 피자 만들 거예요? 자, 피자 크게 만들어야지.
따다다다다.
와, 언니 토핑 좀 얹어야지. 띵.
됐어.
자,
엄마 줘. 띵.
토핑.
띵.
또잉. 또잉. 용.
좋게 좋게 앉아.
동글동글 만드는 거야. 언니가 피자 잘라봐.
헤, 쇼핑이가 못하네요. 끝.
끝. 엄마도 한번 할게. 피자 잘라볼까요?
따져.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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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엄마 피자 됐다. 엄마의 피자. 이거 피자 보세요. 엄마 오니 피자 하나 줘봐.
히히히히.
잘 만들었네. 오니 피자예요. 근데 토핑이 여기는 하나도 없네요.
히히. 히히.
엄마 토핑 여기 좀 넣어줘야지.
히히. 히히. 히히.
오니가 토핑 딱 하나 넣어줬네요. 우와, 엄마 피자랑 오니 피자. 짜잔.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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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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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암. 이제 올 거예요, 엄마.
응? 피자 먹을 거야?
아, 이거.
응. 같이 sharing 하는 거야?
어, 암,
어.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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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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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엄마 케이크 만들어 봐야 되겠다.
나도.
케이크 만들어 봅시다. 조금 되잖아.
나도 이제 이거 맞아야지.
케이크. 촛불이 필요하죠, 케이크는. 자.
들어간다.
와, 케이크다! 촛불. 케이크예요. 케이크 오니. 불어.
뭐야?
오, 생일 축하해.
엄마와 엄마 얘기 받아볼게요.
짜잔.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